요화를 터치하면은 여러 가지 메뉴들이 추가로 나오고, 황월영 미인이구나.
군자의 조공작이 되기 위해 아름다움을 갖추라.
안녕 겜생 친구들, 간식은 먹으면서 게임하는 거겠지. 이번에는 무쌍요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 쌍남자들의 게임. 쌍남자는 뭘까? 에스 원 황건 봉기 서버에서 시작해보자. 동한영제시대 도사 장각은 태평요술을 이용해 악의 세력을 소환하여 천하의 평화를 또다시 깨트렸다. 아유, 띄어쓰기가 없어. 인간의 잔혹함, 함을 눈여겨볼 수 없었던 여와는 구세주 요희들을 시공간으로 내려보냈지만 <laughs> 넘어가자 그래. 선봉요화는 이미 준비되었습니다. 그를 클릭하여 출진시키세요. 선봉요화라 뭐 전투를 바로 시작하는 건가? 제일 슬롯 제 요화를 출진. 요화는 뭘까? 아, 저 장수 이름이 요화인 듯. 기본 속성 힘, 민첩, 지력 요 세 가지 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공격, 방어, 생명, 속도 요런 능력치가 있고, 스킬도 요 세 가지가 있는 것 같네. 출전을 시켜보자. 출전. 오, 이야 갑옷 멋진데? 출전을 시켰어. 그러니까 편성을 한 거지. 장수가 자리를 잡았으니 황건적과 겨루어 봅시다. 두드려 패러 가자. 출정 버튼을 터치하세요. 터치 출정. 일 다시 일로 고고싱. 요희 황월영이 멀지 않은 곳에 봉인된 것 같습니다. 어서 구해냅시다. 구하러 가자. 이게 지형인 듯. 이것은 우리의 첫 전투다. 반드시 멋지게 싸워야 한다. 알았다. 제일 장 황건 봉기 광하 칠 년 어쩌고저쩌고 장각이. 음흠, 고고싱. 일로 들어간다 이거지. 일 다시 일 전투 뭐 이런 스토리도 나오고, 스토리 보고 갈까? 삼국이 장각을 노리는 첫 전투에서 이번에는 장보를 공격하게 되었다. 우리는 요화가 선봉을 맡으니 장보가 어디로 도망치는지 보자. 뭐 앞뒤를 알 수 없는 이야기. 입장에 그냥 입장에는 행동력이 필요하고, 오, 입장하니까 조금 다른데 느낌이? 좀 더 나은데? 어디서 온 녀석인가? 내 도법에 방해하지 말고 썩 꺼져! 전투 시작! 어디서 시비를 걸어. 오른쪽 밑에는 배속인 것 같은 게 있지만, 있지만 이 다시 오를 통과해야지 두 배속 가능. 어? 그 사이에 전투는 승리. 전투 평점이 무려 별 다섯 개까지 있어. 부대 승급. 아, 부대가 이게 메인 레벨인 듯. 부대가 승급됐고 확인. 닉네임 설정 같은 거 안 하나? 멋진 닉네임 겜생을 빨리 설정해야 되는데. 원령을 구하기 위해서는 네 개의 봉인을 해제해야만 봉인의 문을 열 수 있어요. 이제 첫 번째 봉인을 해제할 수 있어요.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하나, 둘, 셋, 넷. 요건가? 어, 뭐 튜토리얼 네 개를 요걸 하면은 뭐 넘어가나? 자, 서둘러 다음 봉인 해제 장소로 가자. 떠나자. 모두 무찌르라. 어, 장수들의 공격 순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행도 달성한 장수는 즉시 움직일 수 있다. 뭐 위치도 이동하나 보네. 장수의 속도는 그의 행동 속도를 결정합니다. 속도가 빠를수록 먼저 때리겠지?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래. 속도가 빠를수록 턴이 빨리 돌아오는 거 그런 거지. 쟤는 뭐야? 관우 아니야? 내가 요하고, 아이, 관우도 물리쳐버렸다. <laughs> 어, 관우가 보통은 주인공 뭐 그런 걸로 나오는데, 어, 두드려 맞았어 나한테. 부대 승급 레벨 삼이 되었고 추첨이란 게 오픈되었다. 추첨 시스템. 어, 설마 장수 뽑기? 장수 추첨 무료야 이번에는. 두둥 두둥 전구 나와라. 감령, 희귀, 명장, 희귀. 등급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 갑옷, 갑옷들이 다 비슷한데 색깔만 다른 느낌? 우와, 주공 명장 감령을 모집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런 멘트가 바로 나왔다는 것은 누구나 다 받는 그런 감령이란 거 알았또.
십연법 같은 거는 안 하나? 어, 메이, 이게 메인 화면 같고 뭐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보이고, 장수를 들어가. 방금 얻은 감령을 여기다가 출전을 시켜. 감령은, 아, 이게 또 스킬이 중요하구나. 스킬. 만전 천심. 어, 스킬을 볼 수가 없나? 아직은 볼 수가 없어. 일단 나가. 감령도 편성을 해서 일 다시 삼 출전. 두 번째 봉인도 해제. 자, 계속하자. 봉인을 다시 해제하면 뭐가 나올까? 그러고 보니까 다섯 명까지 출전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감령 요화가 도책 환영. 아, 환영이구나. 황건 졸개. 너무 쉽게 끝나잖아. 그래, 이렇게 조합해서 전, 장수들을 키우고 뭐 모으고 수집하고 그런 건 알겠는데, 전, 전략 같은 건 없냐? 전투 전략? 배치만 따로 신경 쓰면 되나? 마지막 봉인만 처리하면 봉인의 문을 열 수 있어요. 으이, 힘내자, 힘내자. 빨리 튜토 끝내고 게임을 보자. 휴, 이 성문이 이렇게 튼튼하다니. 성문 뒤에 강력한 파워가 느껴진다. 이는 분명 하늘이 나에게 준 보물이다. 황천이나 장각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 어허, 장각을 뚫어 패는 거야. 이 다, 아, 이 다시 오까지 빨리 가서 두 배속 오픈해야 될 텐데. 그리고 상대방 보스급, 보스급의 스킬 뇌정위적을 사용해 랜덤으로 적군 세 명을 상대로 일반 데미지 범위 스킬이네 얘는. 오, 범위 스킬이야. 그리고 아군 턴, 적군 턴 왼쪽 밑에 나와있고. 어, 이 대 일이면은 그래도 내가 이, 이야 유리하지. 아, 너무 쉽게 죽는다. 이런 장각이 격노하여 주군이 위험합니다. 어서 마지막 봉인을 풀어주세요. 알았어. 아, 미친 장각. <laughs> 장각이 미쳤어. 미친 장각이 돼버렸어. 내가 열받겠나 보지. 성문을 열어. 원령을 꺼내주세요. 원령은 뭔데? 열어. 어떻게 누르고 있으면 열려? 아, 계속 계속 두드려. 계속 두드려. 열어. 원령?
군자의 좋은 적이 되기 위해 악의 갖추라.
뭔가 힐러가 나올 것 같아. 힐러 느낌이지. 주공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황월령이라고 해요. 제 봉인을 풀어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제가 최선을 다해 주공을 돕겠습니다. 그치, 이거 봐. 뒤에서 공신기대!
긴장을
연꽃을 뿌리면서 힐! 야, 딱 맞았어. 나의 예상. 힐러 황월령을 얻었다. 그러면 이제 두렵지 않겠는걸. 죽음이 안 죽을 테니까 힐을 해줘서. 성문이 내 법력을 소모하지 않았다면 네가 어찌 날 이길 수 있겠느냐. 오늘 일은 나중에 두 배로 갚아줄 테다. 도망간다는 소리. 빠이염. 바, 박수도 쳐주고. 황월령이. 요희가 오픈되었다. 아름다운 요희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요희가 뭐고, 아, 그리고 쌍남자가 뭘까? 요희라는 그 컨텐츠란이 따로 있어. 요희를 들어가. 축하합니다. 요희 시스템이 오픈되었어요. 드디어 자매들이 주공을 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요희에게 꽃 선물을 하면 요희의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레벨을 높이면 기타 요희를 활성화시켜 더 많은 기능을 오픈할 수 있어요. 음, 요희 나를 뭐 도와주는 그런 캐릭터인가? 어, 어, 선물을 해. 치명타가 늘어나고 꽃 선물 시 일정 확률로 대박 발생. 아, 아 선물이 치명타를 발생시킨 거야. 치명타 선물. <laughs> 요희 경험치가 추가로 증가. 치명타 대박 나서 업그레이드 완료. 활성화 가능 요희 소교. 어, 나의 이름? 나의 이름을 이제 설정하는 건가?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닉네임은 멋진 닉네임 겜생이지. 이야, <gasps> 말도 안 돼. 닉네임, 이야, 닉네임이 어떻게 이렇게 멋지지? 겜생으로 해보자. 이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어, 업그레이드를 하라고? 어떤 걸 업그레이드하라는 거야? 일단 또 들어가게 하네. 들어가. 아, 그리고 일 지역은 끝난 거야. 이 다시 일 지역이야. 지역이 이렇게 많지 않구나. 다행히도 이 다시 오는 금방 갈 듯. 아, 요런 스토리도 짤막하게 나오고 대사. 그리고 오, 야, 너무 아픈데?
긴장을 풀어.
요이, 요화구나. 아, 얘는 요화였어, 요화. 그리고 뭐 삼국지의 무장들도 나오는 것 같고, 삼국지를 배경으로 한 뭐 그런 건가?
근데 이제 요희라는 거, 내 옆에서 도와주는 그런 인물. 이게 뭐야? 적군 수령으로 향하는 길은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니다. 한 스테이지 클리어 시 체력을 소모해 사기를 획득한다. 사기를 획득. 그리고 여기 뭐 설명이 많이 있어. 사기라는 거. 관문 통과 시 사기를 획득하며 사기는 전체 부대의 속성을 증가시킵니다. 아, 이게 또 전투에 영향을 미치는구나. 본장 최고 성급 클리어 시 획득 가능. 사기를 획득한다고? 뭐야? 이 장 인공장량. 장각에 이어서 장량도 두드려 패자. 인공장군 장량이 광하 일대에 주둔하여 사방의 황건의 교리를 전도하고 있다. 장량이 돌파하고 있다. 음, 얘네 뭐 그 사이비 신도 같은 건가? 그런 건가? 자, 이걸 눌러. 그리고 입장을 해. 이 다시 이 차례대로 이 지역을 이 태평요수를 천하의 명장들을 소환해낼 수 있다네. 실로 신기하지. 그래? 그럼 내가 뺏어, 뺏어버리겠어. 강탈하겠어. 나의 힘으로. 쟤네들은 <laughs> 나한테 강탈 당하는 거야? 조운의 환영. 그러니까 삼국지 무장들은 이렇게 환영으로 나오네. 어떤 영웅들로도 내가 얻을 수 있는 건가? 전투는 승리. 박수 감사. 박수를 이렇게 쳐주네 몇 번. 아, 저걸로 이제 계속 전투에서 사기를 높이라네. 전투는 금방 끝나니까 빨리 배속 오픈하고 내가 어떤 컨트롤이라든가 편성이라든가 전략 짜는 걸 해보고 싶은데 메인 화면도 내 맘대로 아직은 못함. 좀 이따 갈 수 있겠지. 자, 빨리, 빨리 끝내, 빨리, 빨리, 빨리 끝내. 힐. 빨리 끝내. 얘는 근데 피가 왜 이래? 원래 그런 건가? 쟤는 출전 장수 뭐 그런 건 아닌가? 장수가 오픈되었고, 장수 진급 같은 거. 진급. 아, 그러네. 출전 장수가 아니었어. 황홀령은 그냥 뒤에서 뒤에서 <laughs> 힐만 해주는 거야? 활성화 시켜주고. 진급이 되었다. 조금 더 세지겠지. 재료가 부족해요. 조금 더 수집하러 가죠. 갑시다. 그래. 자, 이번에는 이게 이게 마지막 같은데? 이 장이 마지막. 이 다시 오. 장량도 두드려 패보자. 그지? 얘가 장량이고 뭐 이런 속성들 스킬들 나오고. 알았어. 얘는 그러니까 출전 장수가 아닌 거야. 게이지가 차면 힐을 해주는 건가? 자, 이렇게. 어, 그랬구나. 뭐, 무슨 역할이지 얘는? <laughs> 얘는 뭐지? 공신기대 힐만 하는 건가? 그런 듯. 다른 다른 그 캐릭터도 넣을 수 있겠지. 여기다 황홀령 말고. 일단 승리. 이제 배속 전투가 오픈된 거고. 다음, 다, 다음 스테이지부터. 됐어. 사기 백 퍼센트. 요걸 보여주려고 이렇게 시킨 것 같은데, 획득, 동관과 뭐 생화 이런 것들을 얻었고, 저건 어디다 쓰겠지? 재료를 획득했네요. 장수를 진급시켜보세요. 알았음. 나가서 이제 뭐 딴 것도 해보자. 그만하자. 자, 이건 뭐 구매를 하라는 거. 모자른 아이템은 요렇게 뭐 이런 상점에서 구매를 해서 진급을 시키라는 거. 칠 렙 이 급 급수가 올라가네. 진급하니까. 터치해서 뭐 힘 이런 것들 늘어나고 계속해보자. 활성화, 연킬, 스킬이 추가로 오픈됐어. 그렇군. 감령의 압도적인 힘을 느껴보세요. 그만하자. 그만하자. 삼 다시 일. 어, 다섯 스테이지뿐이 없네. 장마다. 다음 장으로 가서 응, 그만하자. 그래. 이제 배속이 오픈됐을걸? 넌 뭐야? 궁금하지 않아. 최강 탱커야. <laughs> 배속 오픈! 두 배속뿐이 아니야. 두 배속까지 돼. 자, 그만하고 메인 화면 좀 보자. 다른 컨텐츠 좀. 어? 그만하자. 이렇게 쉽게 그냥 금방 끝날 거면서. 전투 승리. 오별. 오별에 대한 어떤 조건 같은 건 없나? 레벨 팔이 됐고 세 번째 장수 슬롯. 오, 장수 그러면 또 뽑아야 되겠네.
조홍은 전투 중 소생했고 주공의 수하로 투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조홍이란 그런 장수를 얻은 듯. 자, 여기로 들어가서 조홍 출전해. 출전해. 이게 뭐 얼마나 좋은 장수인지 모르겠지만 포진 기능. 크, 포진 기능이 또 있군. 공격 순서도 있고. 아, 대칭 위치에 있는 타겟을 우선 공격. 대칭에 우선 공격한다. 그럼 이건 스테이지를 해보고서는 대칭을 바꾸고 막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두드려 맞았을 때 타깃 사망 시 일 호 차, 순서대로 차례대로 공격. 어, 그러니까 일 앞쪽에 그러면 결국에는 탱커를 놔야겠네. 일, 이 쪽. 얘를 요렇게 오라고? 요렇게? 그래 그래. 이게 이렇게 힘 수치는 방어력을 올려줍니다. 힘 수치가 높은 장수는 피해 부담이 적합합니다. 그래서 힘 높은 캐릭터를 저기 뭐야 몸빵으로 삼으라 그런 얘기지. 음, 그만하자. 어, 그만하자. 그만하자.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출정시킬 거야? 나를 왜 이렇게 혹사시키는 거야? 드디어 끝났어. 자유다. 자유다. 주점 들어가자. 주점 들어가서 일단 요희, 요희를 뽑자. 요희가 중요한 것 같은데. 음, 다시 뽑을 수 있어? 아이템 추첨, 장수 추첨 요 따로 있는데 요희, 장수는 장수. 장수도 중요하지 않음? 자, 십 회 추첨. 오늘 어, 이게 뭐야? 공짜야? 오늘 남은 횟수가 백이라고? 아, 뽑을 수 있는 거. 하지만 이 재화가 드는 거지, 황금. 나는 황금이 이십 개 있으니까 할 수 없고. 요희 같은 경우도 요 황금이 드는데 없고. 아이템은 아직 오픈이 안 됐고. 음, 음, 그렇군. 가진 게 없어. 데일리 보너스 같은 걸 받으면 황금이 생기려나? 업적 보상 같은 걸 받으면 황금이 생기려나? 음, 백삼십 개 늘긴 했어. 늘긴 했고, 어, 로그인 보너스 같은 거 이런 거 수령해주면은 보석이 늘어날지도 황금이. 이벤트 뭐 없나? 편지함 그런 거에 뭐 없나? 없나? 편지함? 없나?
어서, 어서요.
더보기 장수도감 없어. 없어. 정물을 들어가 볼까? 안 돼. 출정. 이런 것들은 아직 그 스테이지를, 어, 일정 스테이지를 혹은 렙을 달성해야만 오픈이 되는 그런 컨텐츠들. 요희를 들어가 보자. 요희가 그래서 뭐 하는 애야? 아, 그래. 얘가 뭐, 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군자의 정,
침실? 침실, 서재. 서재로 가볼까? 아, 이, 이 공간이, 이 지역이 서재인 거야. 침실로 가볼까? 침실에는 요화가 있고, 요화를 터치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메뉴들이 추가로 나오고, 황홀형, 미인이구나.
군자의 정자는 길에 아름다움을 갖추라.
미인은 내적인 아름다움이라는 해는 외적인 바탕이리. 뭔 얘기야? <laughs> 뭔 얘기야? 얘가 사용하는 스킬 공신기지. 아, 아, 중요하겠네 이게. 그러니까 얘는 힐러잖아. 공격 쪽도 있을 거고 뭐 방어 쪽도 있을 거고, 아군 전체를 치료하며 이게 타깃에게 피해 흡수, 방패. 어, 피해 흡수와 방패, 그리고 뭐 치료까지 뭐 다 있네. 능력치가 뭐 이렇게 좋아. 가문을 통과하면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고. 오호. 아, 궁금하네. 초선도 있어. 초선. 삼국지 하면 또 초선. 미녀 아니야. 소교도. 소교도 오픈할 수 있고. 이건 어떻게 오픈? 장춘화. 어, 어떻게 오픈하는 거야? 사 레벨, 요희 사 레벨에 요희 레벨을 올리면은 오픈이 되는 거지. 요희는 레벨이 내가 지금 몇인가? 선물을 계속 주면 되나? 선물 다 줘, 다 줘, 다 줘. 있는 대로 다 줘. 아, 이 꽃을 줘서 레벨을 올리는 거구나. 숨길 수도 있고, 숨겨서 이렇게 구경하고. 그리고, 아, 그래, 요희, 요희를 얻는 게 이 메인 컨텐츠야. <laughs> 그래. 여기 또 이렇게 딱하니 서 있잖아. 나를 지켜보면서 전투를 하고 추첨을 하고 장수. 장수도 물론 중요하지. 최대 다섯 명까지 출전을 하는데, 아, 진급을 이렇게 시켜주고, 회수는 뭘까? 회수 시 장수 육성 속성으로는 초기 상태, 초기 상태로 하고 모든 이제 썼던 아이템들 그런 거 재화들을 다 백 퍼센트 반환한다고. 오, 그럼 키웠다가 마음껏 키웠다가 다시 회수해도 되는 거네. 포진, 요거는 포진이고, 더보기를 보면은 변장도 있어. 변장은 코스튬 같은 거인 듯. 유명가 스킨 요런 것들이 있고, 평가, 유저 평가가 없습니다. 따로 장수에 대한 유저들의 평가도 있네. 이렇게. 어, 요쯤 되니까 다른 컨텐츠, 컨텐츠들도 궁금하긴 하다. 복지 들어가 볼까? 요건 뭐 그냥 보상을 주는 거고, 정무는 뭘까? 정무 이십삼 레벨 무술대회도 있고, 컨텐츠가 피브이피 그런 거, 거고, 출정? 출정은 뭘까? 출정 시스템 미오픈. 전장이란 것도 있고, 더 많은 그런 뭐야 전투, 전투 전장? 전장이 있겠지? 운송, 운송작전 이런 것도 있고. 음, 채팅을 한번 보자. 야, 십육 레벨의 채팅이 오픈돼. 아직 오픈 안 됐어. 삼국지 군단입니다. 많은 가입 바랍니다. 뭐 군단 시스템도 있고, 여기 전용, 전용 무기 같은 거? 아, 그러네. 전용 무기도 있어. 장비, 장수들에게 장비를 채워주는 그런 것도 있고, 군단, 요건 길드라고 봐, 보면 되지. 소셜 시스템은 우편, 우편하면 아무것도 없었다. 메시지도 없다. <laughs> 친구도 여기서 사귈 수 있겠지. 강해지기는 뭐 강해지는 거 메뉴들, 뭐 장수를 키우든가 업그레이드, 혹은 장비 장착, 혹은 요, 요희, 요희도 이렇게 해서 키울 수 있고, 가방에 뭐가 있을까? 가방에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볼 수 있었고, 음, 별건 없네. 소탕권, 소탕 시스템도 있고, 이 보석은 뭘까? 진주, 빛나는 진주, 요희에게 선물 시 해당 요희의 호감도, 아, 요희에게 선물하는 거, 선물 아이템. 그러니까 요희가 중요한 그런 요소야, 이 게임에서. 여러가지 전략에 있어서 그렇고. 그리고 음, 여기는 이제 혼자 노는 곳이지만 다른 유저들과 함께하는 컨텐츠도 있겠지? 비적토벌, 뭐 이런 출장, 뭐 레이드 보스 그런 느낌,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더 해봐야겠지만 어쨌든 일단 여기까지. 무쌍요희라는 게임.